안녕하십니까. 농토너의 멘토 김영일 교육 컨설팅의 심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성공으로 가는 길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농어촌 학생 전형 한양대 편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음, 한양대 편 이제 원서 접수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제 일월 삼일, 그리고 이제 서류 제출은 음, 동시에 시작해서 약간 긴 이제 일월 육일까지, 예, 그리고 이제 최초 발표일은 이제 이월 칠일입니다. 어, 뭐 크게 한양대에 있어서의 전년도와 큰 변화는 없고요. 뭐 거의 이제 공통적으로 지금 올해 이제 필수 응시, 특히 이제 자연계에서 이제 수능 응시 필수 응시 과목이 이제 폐지했다 부분. 예. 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쨌든 어, 전형 모집 인원 경쟁률 입결 좀 현황을 하나 보면은 어쨌든 한양대 이제 이십일 학년부터 이제 이십오 학년 기준 때 일단은 모집군은 가나 뭐 변화 없습니다. 그리고 전형반에서 수능 백, 어, 모집 인원은 음, 칠십육 명, 예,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다시 보면은 일단 인문 삼십 명, 그리고 자연이 토탈 사십육 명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칠십육 명, 예, 그래서 이십사 학년도와 똑같습니다. 자, 경쟁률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이십삼 학년도, 작년, 재작년 사 점 사구, 작년에 인문이 경쟁률이 좀 올라와, 상당히 올랐습니다. 육 점 구사. 그리고 자연 또한도, 예, 사 점 구에서 육 점 오로, 예. 그리고 자, 비교하게끔 일반보다는 어, 높습니다. 예, 예. 자, 입결을 어떻게 되냐? 예. 인문 평균이 팔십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자연이 팔십구 점 이. 그래서 어, 재작년, 그러니까 이십삼 학년보다는 어쨌든 상당히 인문이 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자연도, 예, 어떻게 보면 경쟁률에 비해서. 자, 이 이유는 뭐냐면은, 음, 물론 가나군의 어쨌든 여, 저기, 한양대가 가군, 나군. 그런데 이제 평균적으로 내는 게 나군이, 어, 왜냐면 화공 이쪽에 이제 나군이 선발하다 보니까 인기과가 그러다 보니까 서울 때문에 마찬가지로 영향을 끼친 거죠. 그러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좀 내려간 거죠. 예, 그런 거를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으로 경쟁률을 좀 보면 학과별로 좀 보면은 이제 일단 인문, 네, 인문을 보면은 가장, 아, 그러니까 이겁니다. 자, 동문이, 어, 한 명 모집인데, 어, 이십삼 학년인데 두 명 있는데 작년에 십일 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렇게 이제 경쟁률이 낮은 데, 낮은 과가 분명히 변화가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상개년을 보-, 경쟁률을 보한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어, 좀 중문도, 예, 그러니까 낮은 학과가 특히 낮았다면은 그 다음에는 확실히 좀 올라갑니다. 예, 나, 그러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위권과일수록 오히려, 어, 점수가 낮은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하위권과를 공략하는 게 경쟁률 좀 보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어, 낮은 과는 주의를 필요합니다. 낮았다면은 작년에 낮았다 올해 그러면 올라갈, 어, 가능성이 높다는 걸. 그럼 그에 따라 그러면 점수도, 어, 상향한다는 거죠. 자, 자연계를 다시 보면은, 음, 유독, 예, 자, 시경, 낮은 건데 시경이, 예, 구 대 일이었는데 이십삼 년대 작년에 십육 대 일. 예. 그리고, 아, 저, 저기, 이십오 대 일. 예, 마찬가지로, 뭐, 원자력 공학도, 뭐, 이게 약간은 비과가 경쟁률 자체가 흐름이 저기 급격하게 올라오죠. 예. 그리고, 어, 화학과도 어쨌든 이십삼 학년인데 영 점 오, 그러니까 못 채운 거죠. 그런데 육 점 오로 작년 올랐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경쟁률을 좀, 음, 참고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어, 수능 반영 비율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문, 네. 국어가 삼십오, 수학이 삼십, 영어가 십, 그리고 이제 탐구가 이십오. 예. 그래서 뭐 영어, 한국사, 예. 그래서 한국사는 사 등부터 이제 감점, 예, 인 거고요. 음. 다음으로 이제, 어, 자연계, 어, 말씀드렸듯이, 아니, 저기, 상경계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상경계일이, 어, 프로테이지가 어찌됐든 반영 비율이, 어, 수-, 어, 국어가 삼십 퍼센트, 수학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영어가 십 퍼센트, 탐구가 이십 퍼센트인데, 어, 변화가 있습니다. 이십사 학년도는 상경계라면, 어, 수학이 삼십오였는데, 어, 올해는 수학이, 음, 사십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오고 반대로 국어가 하락했죠. 예, 그러니까 상경계에다 보다 오히려 수능 반영 비율에서 수학이, 예, 그러면은 작년과 올해와 있을 때, 어, 이 부분을 좀, 음, 내가 같은 표점인데 수학이 유불리에 따라서, 어, 상경 계열이냐 아니면은 뭐 인문 계열이냐, 이제 이 부분을, 어, 생각을 하시고 지원해야겠죠. 그 다음에 자연계를 보면은, 어, 먼저 국어 이십, 수학이 사십, 영어 십, 음, 탐구가 이제 이십오인데, 이게 그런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영역, 자연계 이제 영역 지정이 폐지 때문에, 그래서 이십, 작년에는, 어, 삼십오 퍼센트였고 미적이었는데, 이제 올해는 어쨌든 그냥 모든 그냥 화통 미적, 어, 상관없이, 예, 사십 퍼센트. 예, 그리고 과탐이었는데 이제 사. 근데 그에 따라서, 어, 가산점이 있을 수 있는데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점, 예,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영역 반영 비율 했고요. 자, 다음으로 다른 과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간호. 간호 또한도 거의 수학은 거의 사십 퍼센트 게 상, 어, 풀었죠. 그리고 이제 탐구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간호 같은 경우는 이십사 학년대 삼십오였는데 이제 사십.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쨌든 사십 퍼센트라는 거죠. 수학이. 음. 자, 실제적으로 좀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예, 인문입니다. 자, 언매 백삼십삼, 자, 화통 백이십, 그리고 이제 영어. 영어가 좀 아쉽죠? 그리고 이제 한국사, 예, 턱걸이 한 거고요. 생윤 육십삼, 육십오. 예, 그래서 삼팔일. 그리고 이제 백분위가 이백육십팔 점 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외형상 보면은 뭐 한양대를 공략하기는 무난한 표점 백분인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 학생이 지원한, 어, 학과의 모의 지원자 평균 점수를 보면은, 음, 예, 적정 이상이 오십 퍼센트가 팔팔팔, 일 점 팔. 예, 그리고 밑에 쪽이 팔팔일 점 팔팔. 그러니까 거의 어, 큰 지원자 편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일, 이, 삼 등까지는 거의 점수대가 밑에는 도전하, 그러니까 극과 극. 예. 그래서 이 학생이 어, 거의 상위 적정 이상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년에 비슷하게 보면은 뭐 모의지원 봤을 때 어, 큰 변화는 없죠. 그러니까 딱 모의지원 봤을 때 이제 학과에 있어서의 그렇게 선호과는 아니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학생이 지원한 학과는 한양대 사회학과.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음, 이제 안정적으로 지원한 거죠. 예. 뭐 서강대 했는데, 그래서 앞에 표점으로 보면은 사실은 뭐 무난한 점수이고 사실은 좀 아깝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 학생은 전략적으로 그냥 안정적으로 지원을 한 거죠. 그래서 합격을 한 거고요. 다음으로 이제 자연계 좀 사례를 더 보겠습니다. 자, 자연계, 음, 언매 백이십사, 예, 그리고 미적 백삼십삼, 영어 이, 한국사 이, 물리 육십삼, 그리고 화학, 예, 그래서 삼팔이. 예. 상당히 이제 뭐 우수한 거죠. 왜냐면은 삼십팔 대 정도 점수대는 사실 연고대인데 그냥 한양대. 그래서 이제 안정을 지원하고 뭐 연고대를, 예, 뭐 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그렇게 예상, 예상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이 학생이 지원한 학과의 모의 지원 평균 점수는 팔십팔 점 일팔, 예, 그리고 적정 이상이, 어, 팔백구십구, 예, 그리고 이제 도전 이상이 팔백구십육. 이 학생이, 어, 합격 가능 범위에서는 충분히 이제 들어온 거죠. 나이 점수가 있을 때 그 범위 안에는 충분히 분포로 있고, 자, 이십삼 학년 비교했을 때, 그래서 딱 보면은 이십삼 학년, 이십사 학년 때 어느 정도의 이렇게 모의 지원 현황을 보면은 비슷하게 어느 정도의 선호하는 깎아 학과 정도는 되겠다는 부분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모의 지원을 실제적으로 리스트를 좀 봤을 때 이제 이 학생이 어찌됐든 지금 지원학과에서 여섯 명 모집인데 이제 그 안에 이제 범위 벗어난 상태죠. 다시 한번 보면은 자, 본인이 육 등인데 여기 이제 일 등, 이 등. 예, 보면은 환산 점수 보면 확실히 격차가 나죠. 그러면 말씀드렸듯이 위 학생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가를, 예, 좀 예상할 수 있고 가능성을 볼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원서를 넣고 나서 이제 이 학생이 이제 전공해서 다 봤을 때 어디냐? 지금, 음, 사이에 있었습니다. 물론 사이에 이제 다 전공이 들어온 건 아닌데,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보면은 이 학생이 한양대 기계공학과, 예, 지원을 했죠. 그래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나군에는 그냥 과감하게 뭐 서울대를 준 거거든. 그래서 말씀드린다면은 항상 그럽니다. 이렇게 뭐 상담이나 부모님들이 이제 뭐 문의 학생들 때 과연 농어촌 전형이 얼마나 유리한가 특혜인가라는 거를 항상 물어보세요. 얼마나. 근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보면은 실제로 지금 이 학생이 한양대 농어촌에 했을 때 지원해서 일단은 합격했습니다. 만약에 일반 전형이었다면은 뭐 어디든가 상향입니다. 상향. 아예 원서를 넣을 수 있는 꿈도 못 꾸는 거죠. 예. 자, 그 얘기는 즉슨 어쨌든 농어촌 전형이 분명하게, 예, 일반 전형에서 한 수 아래고, 한 수가 아니죠. 두세 수 아래인 거죠. 아예 꿈도 못 꿀 수 있는 대학 학과를, 예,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한데 농어촌은 합격한다는 거죠. 예, 그만큼 농어촌이, 예, 상당히 특혜, 유리한 전형이라는 걸. 어찌됐든 점수는 일반에서 낮다라는 부분. 예, 그래서 제가 좀 더, 음, 좀 장황 더 설명을 좀 했고요. 더 이제 추가적으로 또 인문계열, 음, 사례입니다. 음, 자, 보시면 다시, 어, 언매 백이십이, 그럼 미적 백이십구, 영어 이, 한국사 이, 한국 과탐 이, 점수가 합이 삼백육십구, 그 다음에 이제 이백오십오. 그래서 딱 보시면은, 음, 뭐 국영수는 무난한데 과탐이, 예, 별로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학생이 딱 봤을 때 전략상, 어, 제가 물론, 어, 제가 상담한 학생인데, 그렇죠. 딱 보고 나서, 어, 한양대를 하기 위해서는 좀, 음, 교차 지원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러면 과탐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예, 어, 이 학과 지원학의 평균을 보면은 팔십사구 점 칠칠, 그리고 이제 적정 이상이 팔십칠 점, 어, 그리고 합격 지원 범위가 팔십육 점 구팔입니다. 자, 여기서 자기 점수가 이 안에서 범위가 좀 벗어났죠. 예. 그래서 총 열아홉 명, 뭐 이십삼 명, 이십일 명이니까 거의 이게는 봐도 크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모집 단위 인원이 일정 부분 선호도가 있는 과죠. 그래서 어, 보면은 이걸 통해서 어찌됐든 지금 평균에서 벗어난 거죠. 음, 그게 즉슨 딱 봤을 때 어느 정도 지금 모의 지원이 있고 지원한다는 거는 좀 소신 도전, 추합을 노리고 부분을 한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봤을 때 딱 보시면은 일단 이 학생이, 어, 과탐 때문에 자연계열 지원한 게 아니고 문과로 탐구의 반영 비율을 좀 낮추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그래서 딱 보시면은, 예, 그렇죠. 상당수 칠 위 위치했는데 교차로 위쪽에 교차를 하는 걸로 보이죠. 예, 그리고 실제 어, 전공했을 때 이 학생이 삼 위. 예, 그러면 사실 전공에서 유리한 거죠. 다 들어오진 않겠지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학생이 지원하는 학과가 경제, 금융. 그러니까 수학, 음, 비중이, 예, 좀 그거를 전략적으로 좀 활용해서 교차 지원을 하게끔 해서 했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음, 포인트는, 어, 문과의 상당수가 어찌됐든 특히 상경 계열이, 어, 이과 침공이 많다. 물론, 음, 그래서 전략적으로 어쨌든 또 영역별 반영 비율, 한양대가, 어, 수학 반영 비율이 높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학생이 자연계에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문과를 그리고 상경 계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붙은 사례입니다. 어, 작년에 상담 학생의 지원 전략을 이렇게 수립해서 합격을 도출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시면은 국어 백십, 미적 백삼십, 영어 이, 한국사 삼, 화학 육십사, 지구과학 육십일. 그래서 외형 점수 표점은 삼백칠십, 그리고 이제 이백오십사 점 오 백분위. 예. 그러니까 이 학생이 나머지 수학, 영어 뭐 그래도 탐구는 어느 정도 무난한데 이제 국어가, 예, 좀 낮죠. 어, 이 학생이 어쨌든 지원 학과, 학과의 모의지원 평균 점수 지원자 전체 팔십사 점 육팔. 예. 그리고 적정 이상이 팔십구 점 일이. 예. 그리고 도전 이상이 팔십팔 점 육인데 이 학생이 자기 점수가 팔십팔 점. 그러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가능 범위 안에서 약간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 또한도 약간, 음, 도전적으로 지금 지원을 한 거죠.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음, 지금, 음, 최고점과 최저점의 차이가 있다는 걸. 예. 그러니까 차곡차곡 쌓인 것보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런 요리가 이제 인원 자체가 여덟 명이라는 거는 그렇게 이제 인기 학과가 뭐 전년대로 봐도, 예, 그렇게 알 수 있죠. 그래서 딱, 어, 그래서 실제 이제 모의 지원 리스트를 보면은 이 학생 이였습니다. 근데 보면은, 어, 국어 영역들이 그렇게, 근데 수학은 이러면, 예, 그렇게 국어를 좀 망친 학생이죠. 수학 비중이 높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모의 지원 학생들 한, 어, 후에 이제 지원해서 실제 전공을 했을 때, 그런데 이 학생이 전공상에 일단 일 위를 했습니다. 일 위. 그러니까 뭐 물론 전공을 안 한 학생인데 이렇다면 결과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죠. 그래서 이 학생이, 어, 한양대 산흥 상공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상공을 취업으로 붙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어, 그 모의 지원에 있어서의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 그런데 나보다 위치에서 제일 맨 상위 학생이, 그러니까 나와의 격차가 어느 정도 나는데 그 학생이 어디로 움직일 거냐 하고 가능성부를 좀 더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듯이 우리 학생들이 그런 모의 지원을 활용해서, 그런 분석을 활용해서, 어, 자기 지원 전략을 수립한다면 상당히 좋은 결과를 수 있고, 뭐 그게 어렵다면은 이제 저희, 어, 저를 뭐 찾아주시면 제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음, 지금까지, 음, 한양대 부분 편을, 어, 말씀드렸고요. 음, 좀 더 뭐 정보를 얻고자 한다면은 저한테 문을 두드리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어, 전략을 짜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한양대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